오사카에서 친해지게 된 일본인 여성분과 어쩌다 보니 부산에서 같이 놀게 된 재범이. 오사카에서 삼겹살을 얻어먹었던 인연이 있어 부산 오면 부산 풀코스로 대접한다고 했는데 진짜 와서 같이 이틀간 놀기로 했는데 진짜 와버렸다. 00년식 일본 직수입 JDM 여성분과 함께 부산 관광을 해보도록 하자. 참고로 나도 일본어 못하고 쟤도 한국어 할 줄 모른다.
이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일단은, 예, 지금 저희가 예, 요즘에 일본에서 이제 그 황령산 야경이 또 이제 맛집이라고 소문이 났나 봐요. 그래서 지금 가고는 있는데, すいません, 나츠하상 그 틱톡 저거 봐서 알아,
응. 파파고.
파파고 주실게요. 틱톡에 부산 야경이 유명해?
응.
TikTok のプサン夜景が有名なの？
Yes. 有名。
아, 유명해. 자동차 채널이라서 불가피하게 물어보는 질문입니다. 이 차량의 승차감은 어떤가요?
自動車チャンネルなので、やむを得ず聞く質問です。この車両の乗り心地はどうですか？
大丈夫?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어,
아, 이거 켜져 있는겨. 大丈夫, 大丈夫. 이거 톡 치면은, 이거.
어,
아, 승차감 좋아요.
좋아.
아, 좋아. 아. 이니셜 D 아시나요? 이니셜 D.
네.
イニシャル D 知ってますか？
아, 私は韓国藤原匠ですね。私、
괜찮아. <laughs>
韓国藤原匠ですね。
藤原拓海。
藤原匠です。私は車86。
うん、86？
トヨタ AE86。
<laughs>
トップデリバリー。My father 藤原文太。
うん。
うん。아니, 本当に、私、コリアドリフト、ワイルドスピード、ドリフト、東京ドリフト、끼끼끼、이거 지금 아키나 산인데, 이거, 노래도, 저도 하고 다 이거, music change,
うん、うん、うん、うん、ワイルドスピード。うん、うん、うん。이니셜 D?
이니셜 D, 私、韓国藤原匠ですね。
ミュージック。うん。
Do you know 타카하시 료스케?
No.
No? 그거, 마츠다 RX-7, 타는, 마츠다 RX-7, 옐로우, 타는, 先輩.
うん。マツダ。うん、RX7？う ん。おう、おう。
다카시 료스케. 그러고, 야, 私, 아, 유튜브 프리미엄이 없어갖고, 이거, 유튜브 애들.
<laughs>
私、韓国、藤原匠. 토프 딜리버리.
すみません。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どうぞどうぞ。
와 10시 방향.
이거 후지와라 타쿠미. 이 わかりました。私、藤原タクミ。
うん。
うん。
藤原匠。
아, 타쿠미, 타쿠미. 아, 그리고 네가 좋아하는 야경 저 있네. 야경 저.
綺麗。
キレキレキレ necklace?
うん。キラキラネックレスモンキーの。
아, 너? 오케이. 여튼 저 쭉 올라가다 보면은 아이씨, 파파고. 아, 죄송한데 이게 좀 hold 좀 ください. 조금 더 올라가다 보면 당신이 원하는 야경이 있습니다. 심하이, 심하이, 심하이.
しまう。
심하이.
<laughs>
이거 성능 안 좋아. 여튼 and 코리아 보조조크, you know?
うん。
코리아 보조조크 music, 이거 코요테.
うん。
Do you know 코요테?
No.
No. 보통 몰라. 하지만 코요테 논스톱 리믹스.
うん。
자, 私 메르세데스 드라이브.
うん。
자, volume up, window down.
うん。うん。
아, 이거. 오케이, わかりました。しまい。すごい。おいしいですね。はい、いらっしゃいませ。
うん。
いらっしゃいませ。 이게 그 코리아 driving, 벤츠 driving 방법.
うん。
일단은 그 私한테 <laughs> 일단은 저 도착했으니까 저 뭐 황령산인가 여기 그 야경 선생님 나짜상 아니면 나짜찬?
お母ちゃん。
나짜산. 나짜산 선생님께서 여기 이제 보고 싶다 하셔서 일단은 여기 한번 와봤습니다. 일단 올라가서 야경을 한번 즐겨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저게 first고 저게 second니까 저쪽으로 일단은 저거 체크 한번 그 틱톡 그거 예.
うん。ね。
아 추워라. 살다 살다 얼떨결에 야경을 또 보러 오네요. 예. 저거 bridge, Bridge 아까 전에 그 우리 차 타고 왔던 거.
すごい。綺麗。
저거 bridge가 아까 전에 타고 왔던 거잖아.
すごっ。
<laughs> 안 춥냐? 아, you not cold? No cold.
コルド。
<laughs> Cold.
コルド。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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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大丈夫,大丈夫,大丈夫. 존나 춥네.
わー。
당신은 다리가 춥겠지만 저는 얼굴이 춥습니다. 아이, 씨발. あなたは足が寒いだろうけど、私は顔が寒い。君は顔が全部隠れていて. 그러니까, 오케이?
オッケー。
그 얼굴 완전히 모자이크.
ねえねえね
따뜻해. 나 얼굴 지금 마스크 없어. 지금 존나 추워. 그 밑에 요거, 저거, 저기 그 틱톡.
え。TikTok。
틱토크.
ああ、綺麗。
틱토크.
タイヤ
아니, 당신은 숨이, 아니, 씨, 진짜, 파파고. 너는 숨이 안 차냐?
お前は息ができない のか。
어머나, 이렇게 데이 뭐시기. 일단은 왔습니다. 예. 숨을 못 쉬겠어. 아, 마스크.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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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 저쪽으로 갑시다.
ねえ。
예.
すごい。
수월?
うん。
아니, 일본은 야경이 없나? 아, you 카메라 이거 大丈夫?
うん。
아, 大丈夫. 어?
すごい。
아. <laughs> 아니, 난 또 나사 그, picture 사진 내가 니 폰으로 이거 찰칵?
ね
내가 니 폰으로 이거 찰칵 찰칵?
?No, no.
너? 오케이.
わー。すごい。綺麗。
きれい.
ね。
きれい가 반짝반짝?
Beautiful.
아, beautiful.
うん。
<laughs> 하지 마, 제발. 이거 지금, all couple, couple.
Couple, couple, couple.
아.
あ、
本当に?
ね、うん。
아.
아이고야. 오케이. 아, すごいすごい.
커플, 커플, 커플. Very cool.
아, 고백하자. 이게 돈코츠 라멘, 세아브라 소류 라멘, 이에케 라멘.
네.
왜? 아니, 왜?
ところで、韓国に遊びに来た日本人を日本料理店に連れてくると何か面白い W。
싫어.
ところで韓国に遊びに来た日本人を日本料理店に連れて行くと何か面白い。
아, 인스타그램 스토리.
네.
아, 오케이. 그럼 나도 찍어.